아, 오셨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<laughs> 춥지요?
아, 박수 한번 치고 할까요? 아!
아.
독립 이제 십 년 차.
출근길 지옥철을 타기 싫어서 독립한 지 이 년 차 된.
네. 아.
작년까지 대전에 있다가
음. 어, 이렇게 파릇파릇한 우리 청춘들과 같이 할게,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반갑습니다. <laughs>
떡국 다 만들어 보셨어요?
어, 예.
아, 아니요. 저도 제 손으로 끓여본 적은 없어요.
아,
어, 그래요? 그러니까 아침에는 들깨가루를 넣어서 하는 떡국을 끓이면 보약 먹은 것 같이 든든해요.
오. 부모님한테 이제 한번 차려드려보거나 <laughs> 해야죠.
예. 어, 감, 감동 받으실 것 같은데요, 부모님이.
예. 그래서 이거 누가 알려줬냐?
<laughs> 예.
그러면 이제
<laughs> 혜경님이 알려줬다.
혜경님이 알려줬다.
<laughs> 음.
오늘 하루 이벤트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건강하게 먹는 방법 같은 것들을 한번 배워본다 해서 이야기를 더 나눠보는 시간을 갖고 음식을 직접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예. 네.
네.
지단은 제가 붙여서 선물로 드릴게요.
어,
<laughs> 지단이 불 조절을 자-, 잘해야 되더라고요. 갔다 놨다 하면서.
스포츠 경기 보듯이 지금 <laughs> 숨죽여서. 여러분 팁.
보통 이 정도 되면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왔다 갔다 안 하네요. <laughs> 불안해지고 있어. <laughs> 짠!
와.
와, 브라보.
아유, 꼭 묘기댕진한 것 같아요. <laughs> 몇 점이나 될까요?
구 점 칠 정도는.
십 점 만점에?
아, 구 점 칠? 그러면 육수가 좀 끓는 동안에 저희가 파를 좀 써는 거를 해볼게요.
네. 아, 예.
좀 잘 써는 방법.
아, 그냥 잘.
그냥 잘, 그냥 잘 한번 해보십시오.
<laughs> 네.
집중.
저도 정성을 들여서 장금이처럼
네. 어, 이제 떡을 이제 넣어주는 거예요.
선생님 진도가 너무 빨라요.
아, 네. 아, 죄송해요.
떡이 다 익으면 동동 뜰 거예요, 아마.
맞아요. 저도 이렇게 알아가는 게 팁이에요, 이제.
예. 아, 저는 또 그렇게 많이 요리를 했는데도 굴떡국은 또 처음이라서.
네.
무슨 요리 프로 나와서 요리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각자 냉장고에 뭐 들어있는지.
어묵이랑 김치, 김치가 지금 갓김치, 깍두기, 총각김치, 배추김치 다 있네요.
응. 응? 어머.
아,
어, 요즘은 제가 지방으로 많이 다니고 그래서 냉장고가 거의 텅텅 비었죠.
음. 음. 냉동고에 뭐 있죠?
냉동고에 일단 우리 저희 흰떡은 항상 있고, 들, 그, 그런 게 많아요.
흰떡, 아, 흰떡 냉동고.
가루가 많아요.
들, 아, 가루.
들깨가루, 무슨 콩가루.
우리 수빈님네 냉장고에는 뭐,
이제 할머니가 주신 만두를
예.
그 만두 오늘 가지고 오셨다고 하는데, 어, 또 좋을 것 같아요.
그래, 어, 진짜요? <laughs>
두 개씩.
저 두 개, 네,
떨어, 떨어지나요?
와.
떨어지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재밌죠? <laughs> 처음엔 긴장해가지고.
처음에는 말 없고 <laughs> 맞아요.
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그 음식을 만들어서 같이 나눠 먹는 이런 행위가 정말 사람을 이렇게 친밀하게 하는 것 같아요.
요리가 저렇게 중요하죠. 네. 맞아.
우리 남편 처음 만났을 때 나 첫날 밥 먹었거든요.
아,
그래서 결혼한 것 같아. <laughs>
다행이다. 밥 먹어서. <laughs> 볶고 막 이러면서 막 하고 싶은데 맞아 막 보여주고 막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아, 아쉽네.
음, 그렇지. 간도 막 보면서, 예. 음, 더 재밌었을 텐데.
아쉬워요.
그래서 집에 친구들 초대해서 같이 먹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해서 많이 좋더라고요.
이렇게. 그렇죠. 뭐 잘하세요? 음식?
제가 한창 빠졌을 때 이름이 갑자기 헝가리식 약간 고기
홍가리?
뭐?
고, 고, 공, 굴라시. 네, 그거랑
굴라시.
오, 이렇게 해서 말아서 쓸면 더 쉽게 쓸 수 있어요. 소리 들리시나요?
아,
장금이 같나요?
네.
아,
어.
김장금.
어, 예쁘다.
오.
아, 이거 누가, 누가 했어요? 지단? 누구요?
혜경님이요.
아. <laughs>
한식 먹었어요. 음.
아, 이거 퍼야, 나도 퍼야죠?
네.
네. 처음 끓여본 떡국.
아, 맞아요.
아, 이따 인증샷 해야 돼.
엄청 좀 기억에 남는 떡국이 될 것 같아요.
우리 준성님은, 아, 점수를 만점을 줘서 내가 듬뿍 드려야 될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고명을, 예, 살아나죠?
아, 아, 살아나네요. 아,
고명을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.
그래서 사진을 한번 찍으면 어떨까요? 내 생애 거의 첫 떡국.
그렇죠.
자, 일 인 가구!
잘 먹고 잘 살자.
잘 먹고 잘 살자.
우리 그거 한번 하지.
뭐, 어, 좋다.
나를 위해 굴떡국.
오, 나를 위해, 자, 나를 위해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사심이 있어, 사심이. <laughs> 나를 위해 굴떡국.
굴떡국! 너무 재밌었습니다.
어, 너무 재밌어.
요리하는 시간을 잠깐 가져봤고 조금 일 인 가구에 대해서 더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일 인 가구로 사는 것에 대해서 좀 좋은 점 혹은 좀 어려운 점 이런 게 있다면 각...
음, 예.
좋은 점은 혼자만의 시간들을 온전히 좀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,
단점은 혼자 살면서 요리를 해먹기가 너무 어려운 게 음식도 해버리면 일 인분만 하기가 좀 어려워요.
음. 네. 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예, 항상 사...
최근에 카레하고 나서
<laughs>
<laughs> 인도 사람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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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사실 지옥철을 안 타고 그냥 걸어서 출근할 수 있다는 점이 이제.
제가 일 마치고 제 집에 좀 늦게 들어왔을 때 그냥 목말라서 캔맥주 한 잔 갑자기 어머니가 갑자기 또 무슨 일 있냐고.
음. 어, 찔려. <laughs> 나 진짜 너무 찔리고 있어, 이 엄마.
아, 진짜요?
되게 좋은 점은 제 주도로 제 삶을 꾸려나갈 수 있다는 것.
음.
단점은 제가 저를 돌보지 않으면 아무도 저를 돌봐주지 않아요.
그렇죠. 음. 음.
일 인 가구 이공삼공 청년들이 어떤 걱정거리를 갖고 있는지 혜경님이.
음. 음. 일 인 가구 이공삼공 남성이면 제일 어려운 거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경제적인 문제 아닐까요? 어, 어, 우리 젊, 예, 그렇죠.
네, 경제적인 게 다 일 위, 거의 다 일 위입니다.
예, 예.
근데 두 번째로는 이제 좀 관계를 맺고 싶은데 이렇게 혼자 살면 누가 나를 병원에 가게 할까 있고 이렇게 건강.
예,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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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. 식사를 제때 못하고 또 이렇게 몰아서 하고 이렇게 되면 또.
예, 카레만 며칠 먹고 건강이.
그렇죠. 예. 카레라도 이렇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거는 괜찮은 거예요.
다양한 채소가 들어가고
남성들 걱정거리는 사실 이 부분이 막 순위로 올라오진 않는데 이제
아, 뭔지 알겠다. 음.
아,
안전, 치안, 안전.
여, 여, 어, 역시 사실은 여성 남성 필요 없이 내가 나를 좀 지킬 수 있게 일 인 가구가.
아니, 그러니까 예, 예. 어, 음,
좀 그런 청년 커뮤니티를 장려하는 그런 사회주택이나 공공주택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
음, 음, 음. 음, 보통 이제 맘카페라고 그래가지고 아기가 생기면 이제 우리들은
음.
맞아, 맞아.
이제 <laughs> 그런 걸 막 활성적으로 하게 되는데 그 더 젊었을 때라도 어, 청년들도 어, 되게 좋은 방법 같아요. 예. 그럼 외로 덜 외로울 것
점점 혼자 사는 사람들은 많아질 텐데 이런 삶의 위기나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뭐 지역적으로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 어떤 위기 대응 매뉴얼들을 갖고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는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.
같아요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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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기를, 예, 예.
이제 정말 저 삶의 문제로
음, 음,
맞아.
다가오는 것 같아요.
그렇네요. 진짜.
음.
네.
아, 그런데 우리 처음 만날 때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너무 술술 잘 돼서 꼭 엠티 온 느낌 나요. 저는 오랜만에.
또 많은 얘기들을 좀 나눈 것 같아요. 좀 들으시니까 어떠셨어요?
예. 예. 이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사회적으로, 지역적으로 이렇게 좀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혼자만, 나 혼자만 사는 게 아니라 나를 누가 우리 지역에서, 사회에서 나를 좀 같이 따뜻하게 지켜준다는 마음이 있으면 훨씬 더 살아가기가 가뜩이나 우리 이공삼공 세대들 너무 힘든데 든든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제 일 인 가구로서의 독립 생활은 아직은 좀 팍팍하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안심되고 따뜻해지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갖게 된 시간이었습니다.
혜경님과 어쨌든 저희 부모님 세대의 또래라고 볼 수 있는 분과 좀 이런 얘기를 깊이 있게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사실 이런 이야기들이 정치권에서 계속 되고 그러면 어, 또 그 주택시장도 그쪽을 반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많이.
마지막에 한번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희는 재밌었는데 재밌었는데. <laughs> 일 인 가구 여러분, 그리고 이걸 보시는 여러분도 설날 잘 보내세요.
잘
안녕.
잘 보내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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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